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요즘 기름값이 미쳐 날뛰는 바람에 전기자전거에 대해서 다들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전기자전거는 일반 자전거처럼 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전기자전거에 대한 법령을 간단하게 보면서, 그리고 실제로 제가 자전거를 한번 체험해 봤어요. 이런 체험한 느낌까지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전기자전거의 종류를 좀 봐야 합니다. 전기자전거는 크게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하나는 PAS 모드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스로틀 모드라고 합니다. PAS 모드는 자전거 페달을 밟았을 때 뒤에서 이렇게 좀 밀어주는 효과를 갖는 거고요. 스로틀 모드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오토바이처럼 땡기면 나가는 모드예요. 요즘은 이 PAS 모드랑 스로틀 모드 둘 다 지원하는 자전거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런 자전거들은 인도로 다니면 안 되고 자전거 도로 혹은 차도로 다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전기 자전거는 그냥 아무나 타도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에요. PAS 모드만 지원하는 건 상관없는데 요즘에는 PAS 모드, 스로틀 모드 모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전기 자전거들은 일반적인 운전면허증, 그러니까 이종 보통 혹은 원동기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원동기 면허는 만 16세 이상만 딸 수 있으니까 더 어린 친구들은 현실적으로 전기자전거를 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한 가지 더는 안전모 같은 이런 안전장구는 꼭 착용하고 타야 됩니다. 이거는 법령을 떠나서 안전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법률을 잘 지키면서 제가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오늘 체험해본 제품은 AU테크의 스카닉 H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전에 AU테크 제품은 그 전동 스쿠터를 한번 체험을 하고 리뷰를 했어요. 그때도 반응이 되게 좋았었는데 이번에 같은 회사의 스카닉 H라고 하는 제품도 지원을 받아서 체험을 해봤습니다. 뭐 되게 재밌더라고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밖에 나왔습니다. 지금 뒤에 이렇게 주차를 했고요. 우선은 외관이나 뭐 이런 스펙 같은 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디자인은 되게 깔끔합니다. 바퀴가 좀 작고 높은 게 약간 미니벨로 느낌이 나죠. 자, 하나하나 보면은 우선은 여기에 키를 꽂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리면은 이게 약간 지금 잘 안 보여서 사진으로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은 왼쪽에 2라고 써 있는 곳이 PAS 모드에서의 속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5까지 가능한데 여기 M을 누르게 되면은 3, 4, 5까지 반경이 되고요. 다시 누르면 1로 바뀌면서 1, 2, 3, 4, 5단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건 속도, 밑에 있는 거는 이제 거리가 되는 거죠. 단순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더 돌리게 되면 이렇게 지금 낮으니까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라이트가 들어와요. 라이트 되게 중요하죠. 밤에 꼭 켜고 다녀야 됩니다. 물론 이제 전기를 많이 쓸 거예요. 그리고 요 위쪽이 이제 배터리 부분인데요. 지금 3개 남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은 기어예요. 시마노 기어를 사용을 했네요. 우리 자전거 타는 분들 잘 아는 메이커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기어가 올라가고 이렇게 올리면은 네, 이렇게 되고, 요거는 기어는 어렵지 않고 자전거로 해놓고 타거나 아니면은 파스모드 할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겁니다. 브레이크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 안장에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되게 특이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뺄 수 있고, 자, 여기에 이제 구동장치랑 연결이 되어 있고, 얘는 따로 뽑아 가지고 집에 가서 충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에 바로 여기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뽑아서 충전해 볼까요?
자, 여기 어댑터가 있고 여기 이제 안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충전 연결을 하면 되는데요. 연결해 볼게요. 자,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아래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 빨간 불이 녹색이 되면 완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길다란 안장이 배터리라는 점.
그리고 이렇게 당겨서 가는 스로틀 모드 같은 경우에는 18km, 그리고 이렇게 밟아서 구동을 조금 도와주는 모드 같은 경우에는 46.5km를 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사용을 하다가 이제 전기가 다 나갔다 그러면은 자전거 모드로 그냥 끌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 전기 스쿠터나 이런 거보다 좋은 게 이런 면이죠. 멀리 갈 때 만약에 이런 전기를 다 쓰면은 이제 자전거로 얼마든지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체력이 되면은. 그리고 얘는 접이식입니다. 그래서 이동도 되게 편해요. 딱 접어가지고 차 트렁크 같은 데 넣어서 멀리, 보통 이제 자전거 타러 팔당 많이 가잖아요. 그런데 가서 탈 수도 있는 거죠. 한번 넣어볼까요? 자, 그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접는 건 순서대로 접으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접으면 되는데 우선 핸들을 좀 아래쪽으로 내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 여기 보시면 안전핀이 있는데 이 안전핀을 돌려서 내려주고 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본체를 접어야 되니까 이것도 안전핀을 돌리고 뽑아서 접게 되죠. 자, 얘 총 키로수는 약 20km 정도 되기 때문에 성인이 들기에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그대로 트렁크에 넣으면 되는 거죠.
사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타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같이 한번 타러 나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등판 각도입니다. 여기가 한 10도, 15도 정도 되는데 전혀 문제없이 이렇게 한 17km까지 나오면서 쭉 올라가죠. 힘이 조금 딸리기는 해요. 여기는 20도 넘어가는데요. 그래도 올라가기는 합니다. 네, 한 9km, 8km, 9km, 그쵸. 요 정도로 올라가기는 하네요. 그리고 내리막길은 너무 빨라요. 막 30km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내리막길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하고요. 그리고 두 가지 모드가 있다고 했었죠. 첫 번째는 이제 파스 모드. 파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 1이라고 써 있을 때가 1단이에요. 페달을 밟았을 때 그냥 우리 흔히 자동차 1단처럼 느린 속도. 근데 이게 M이 점점 올라가서 5까지 올라가게 되면 살짝만 밟아도 팡 치고 나갑니다. 이렇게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출발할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걸 5에다 놓고 다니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스로틀 모드입니다. 스로틀 모드는 이렇게 요 오토바이처럼 이렇게 잡고 당겨주면은 이렇게 나가는 모드예요. 따로 페달을 밟을 필요는 없고요. 굉장히 편하게 잘 나갑니다. 최고 속도는 규정 속도인 25km까지 나오죠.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되는 부분은 우선은 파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페달을 밟아야, 그래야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렇죠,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스로틀 모드 같은 경우에 그냥 서 있어도 당기면 나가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뭐 엘리베이터나 이렇게 내려올 때 이 시동을 켜놓고 그리고 나서 얘를 몰고 당겨버리면 치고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좀 조심해야 되고요. 실제 주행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아요. 뭐 사실 자전거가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주행감은 괜찮고 좀 편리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재밌게 타고 왔습니다. AU테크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200개 대리점이 있어서 구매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자기 지역 근처에 대리점이 있으니까. 그리고 AS도 당연히 편하겠죠. 자, 그리고 이 전기자전거 가격은 70만원대 후반입니다. 의외로 비싸지 않아요. 요즘 자전거 다 한 3, 40만원 정도는 돼야 좀 괜찮은 자전거를 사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자전거 살 바에는 전기 자전거 사는 게 좋기는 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번에 전기 자전거를 타면서 느꼈던 게, 이전에 사용을 했던 전동 스쿠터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 각자 장단점이 뚜렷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둘의 공통점은 충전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전기로 편하게 다닐 수 있다. 또한 전기를 활용했을 때 법적으로 25km 미만까지만 활용이 가능하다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서로 특징이 있겠죠. 우선은 전기 자전거부터 이야기해 보면은 가지고 다니기가 편합니다. 그러니까 스쿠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하주차장에 세워서 이거를 끌고 차도로만 다녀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 앞에 놓고 편하게 자전거처럼 자전거 도로로 다닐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반대로 전기 스쿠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볍게 이동하는 부분에서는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집에 가져오기도 <laughs> 조금 불편하고. 그런데 좋은 거는 제가 저희 아이를 태우고 둘 다 타봤는데 뒤에 자리가 자전거는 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쇠로 되어 있고 거기에 방석도 넣어서 타봤는데도 이게 좀 불편한가 봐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동네 나가자 하면은 스쿠터를 계속 태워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뒷좌석에 타는 사람은 스쿠터가 더 안정적이다. 그리고 꼭 뒷좌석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자전거가 아닌 스쿠터이기 때문에 전체 무게가 무겁죠. 그래서 뭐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동네 다니는 거 말고 동네에서 마실 갈 때 좀 더 이렇게 안정성 있게 타고 다닐 거면은 전기 스쿠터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각자 본인의 그런 목적에 맞춰서 구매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가격도 차이 나죠. 전기 자전거가 스쿠터에 비해서 한 60, 70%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전기 자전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분들, 좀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